컷. 한 명 컷.
이거를 좀 앞에다 놔야겠다.
우리 팀 어디?
와우. 우리 팀 빨리 와, 오세요.
와, 너무 무섭다.
야,
아, 저 햇년님 어떻게 이겨?
햇뉴님 어떻게 이기냐? 낭만님 방금 나갔는데.
와, 유튜브, 와.
아, 햇뉴님 또 어떻게 이기냐, 이거.
그니까, 어떻게 이겨.
그러니까 헨유를 어떻게 이겨? 헨유 너무
그리고 지금 계좌가 안 왔어, 내가 갔는데. 헨유 지금 유튜브에 찾아볼래. 누구야?
헨유? 헨유 몇 천만 유튜버일걸?
나 몰라. 12만 명, 12만 명.
12만 명.
우와.
미친. 잠깐만. 레드랑
오셨다, 뭐야.
또 왔어?
맞짱 갔는데, 나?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레드 뭐야?
야, 괜히 가지마.
그 레드 되게, 가뭇이 허전해, 솔직히.
뭐야. 그거는. 레드 되게 갑옷이 허전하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다 테슬라 깔아오세요, 다 테슬라.
아, 햇년님!
테슬라 깔아요, 다.
햇년님 영상에 그거 있어. 햇년님 영상에 HW? 그게 뭔데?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근데 지금 클랜이 HW야. 어, 찐이다. 너무 무섭다.
야, 님들아, 테슬라 다 깔아보세요. 야, 다 여기다 깔아, 아, 다 여기다, 여기쯤에.
와, 햇년님 만나네. 낭바래. 낭바.
추악한.
저런 추악한.
아, 나 낭만님 요즘에 영상 많이 봤는데. 딱 나오냐, 와, 나 너무 영광스러워.
와, 이거
뒤질 거예요?
봐, 야, 뭘 봐. 뭘 봐. 누구야?
나 뒤질 것 같아요. 살려줘요.
이게 미쳤네.
뒤지지 마세요.
잠깐만. 난 뭐가 떨어졌다.
어? 살았죠?
네네. 무조건 상대도 무조건 이거, 그거 있을 거예요.
까마귀 무조건 있고요.
응, 상대 까마귀 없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뭐, 헨유.
집으로 들어오라고, 집으로.
집 들어가, 그냥 집 들어가.
이거 헨유다. 이거 헨유다. 방금 저 사람이 헨유다.
들어오세요.
저희 쟤네 잡으러 가죠? 아니, 부숴야 돼. 이거 우리 안
그걸 부셔야 돼, 우리가.
그러니까 다 같이 열심히 가자는 건데, 지금.
다이안게 있는 분, 다이안게 있는 분, 다이안게 있는 분.
다시 오네?
이 있는 분.
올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헨유님.
안녕하세요.
헨유님. 헨유님, 저희가 참교육해드릴까요?
<laughs> 안녕히
헨유? 헨유님.
무조건 레이브 있는데? 쟤네 무조건 레이브 있는데, 저거.
헨유님. 헨유님. 헨유님, 도망치세요. 도망치세요.
저기 한 팀이야, 저기 한
터지면
헨유님 아니,
팀이야, 저기 한
안 돼요.
아닐걸?
팀이야, 저기 한 팀이야.
나
저희 가죠, 저희?
에메랄드 18개야. 한 명 애가 맞춰.
얘들아, 님들아, 저 살려주실래요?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오케이. 오케이. 믿습니다. 믿습니다, 리퍼님.
한 명 컷.
저 애매하죠. 원래 20개 있었어요, 이미.
컷.
오케이, 딱 40개 됐다.
얘들아, 님들 한 명 컷, 한 명 컷.
믿어요. 저 믿어요.
저희 레드 부수러 가야 된다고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애매 갈 거야.
리퍼님 도끼 들어.
아,
아니, 근데 레드를 부숴야 된다니까요?
리퍼님 도끼 들어. 그러니까 붓으로 갈 거야, 이제.
부실 거야, 부실 거야, 부실 거야.
언제, 언제?
아, 이따 좀 나.
나 지금 준비 다 되는데. 아니, 나중에 간다.
뭐.
애매건 맞추고 가는 건 나 진짜 용서 못해.
<laughs> 알겠어. 애매갑이네. 애매갑이네. 덜덜덜 이러고 있죠? 엔유님 참교육합니다, 전에. 네, 저희가 참교육할 수도 있어요. 엔유님 기다리세요. 엔유님 기다려요.
나 일부러 까마귀 안 썼거든? 우리 없는 척 하려고? 우리 까마귀 없는 척 하려고 안 썼거든?
뭐야, 뭐야.
일부러? 나 지금 침대 부수면 쓸게.
Shit! Shit! Shit!
오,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나
뭐야?
어?
죽었어요!
왜 죽어, 왜 죽어?
뭐야? 뭐야?
아니, 갑자기 테슬라 때문에.
뭐야?
아.
뭐야? 뭐야? 저거?
어?
그냥 집 들어가면 제 테슬라 부수세요. 집 들어가면 제 테슬라 부수세요. 아니, 데미지 부. 안 입네? 안 입네. 다행이다.
아, 아니, 근데 나는 엄청 렉 걸렸어.
아니, 잠깐만.
아, 님들, 님들.
아니, 그러면 왜 먹었어, 그걸?
그냥 입구 막으세요.
입을 막으라고?
입에 막.
테슬라 다 부수고 들어올 텐데?
<laughs> 쟤네 녹는다. 쟤네 녹는다. 좀 잡아야 돼.
아, 우리가 테슬라 사야 돼, 이거. 망할.
깝친다, 깝친다.
물렸어, 물렸어, 물렸어.
부순다, 부순다.
붙어, 붙어. 붙어. 혼자는 해봐야. 맞서 싸워. 그냥 부숴, 일단.
많은 척.
부숴, 부숴.
어, 얘 들어왔다, 얘 들어왔다, 우리 팀.
다 부수네.
들어왔어,
잡아, 잡아, 잡아.
까비!
들어왔어, 얘 잡아, 잡아, 잡아.
아, 굳이 막으려고 그랬는데, 까비. 야, 이방 들어가자, 이방 들어가자. 이방 이렇게 된 거 들어가자.
아, 기다려. 들어가자, 기다려.
필립님, 필립님.
왜요?
필립님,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잠깐만요.
그냥 이제 깨, 이제 깨. 깨야 돼, 깨야 돼.
기다릴게요.
안 깨면 답 없어, 안 깨면 답 없어, 이제.
아, 아이씨.
그냥 갈게요, 저.
근데 이걸 어떻게 깨니? 이걸 어떻게 깨니? 이거 어떻게
투명 물약 없으면 못 깰 텐데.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투명 물약 없으면.
이거 우리가 못 이긴다고 하는 것 같은데?
데미지가
못 이긴다, 레알로.
안,
아, 미친.
아, 죽어났다, 씨. 아. 저거 안에 흑